올해 44세 이도현은 중견 출판사 서단북스의 편집부장이었다. 책을 사랑했고 작가와 독자를 잇는 일에 자부심이 있었다. 그의 아내 한서진은 예전엔 조용하고 배려 깊은 사람이었지만 남편이 출판계에서 조금씩 이름을 알리기 시작하자 태도가 변하기 시작했다. 이제 우리도 남들처럼 좀 대접받을 때가 됐지. 그녀의 말은 점점 현실이 아닌 명예욕으로 흐르고 있었다. 어느 주말 서진은 친구들과 함께 남편의 회사가 운영하는 출판 카페를 찾았다. 그곳은 신인 작가들의 북토크가 열리는 공간이었다. 입구에서 60대 후반으로 보이는 남성이 안내 역할을 하고 있었다. 소박한 셔츠에 카디건을 걸친 평범한 차림이었다. 손님, 오늘은 내부 행사가 있어서 자리 이용이 조금 제한됩니다. 노인의 정중한 말에 서진은 코웃음을 쳤다. 아저씨는 여기서 뭐 하는 사람이에요? 안내원? 내 남편이 이 회사 편집부장이야. 몰라요? 노인이 온화하게 미소 지으며 말했다. 아, 그러시군요. 그래도 오늘은. 그래도가 어디 있어요? 부장 부인이 왔는데 자리도 안 내줘요? 아저씨 나이 드셨으면 눈치라도 있어야지. 여기서 월급이나 받으면서 이러는 거예요. 친구들이 민망해하며 말렸지만 서진은 멈추지 않았다. 아니, 우리 돈 내고 왔는데 왜 자리를 못 앉아요? 아저씨가 뭔데 나한테 이래요? 당장 매니저 불러요. 노인은 여전히 침착했다. 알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그가 안쪽으로 사라지자 서진은 친구들에게 말했다. 저런 사람들이 문제야. 나이만 먹고 서비스 마인드는 제로지. 잠시 후 출판사 직원 서너 명이 황급히 나타났다. 그들의 얼굴은 창백했다. 부장님 부인이시죠? 그래요. 근데 왜 이렇게 난리예요? 지금 방금 전 그분이 저희 회장님이십니다. 서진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뭐뭐라고요? 이강민 회장님. 서단북스 창립자이시고 지금은 명예회장으로 계십니다. 가끔 이렇게 현장에 나오셔서 직접 손님들을 맞이하시는 걸 좋아하세요. 그 순간 서진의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다. 친구들은 이미 그녀에게서 한 걸음씩 물러나 있었다. 그날 저녁 도현은 회사에서 긴급 호출을 받았다. 대표실에 들어서자 이강민 회장이 창가를 바라보며 서 있었다. 이 부장. 예, 회장님. 오늘 카페에서 부인을 뵀습니다. 도현은 숨이 막혔다. 그분이 저를 아저씨라 부르시더군요. 나이 먹었으면 눈치라도 있어야 한다고. 죄송합니다. 정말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
회장은 천천히 돌아섰다. 그의 눈빛은 슬퍼 보였다. 이 부장, 우리 회사는 작은 출판사입니다. 하지만 사람을 존중하는 일만큼은 어디에도 지지 않으려 했습니다. 내가 현장에 나가는 이유도 그겁니다. 직원들과 독자들의 목소리를 직접 듣고 싶어서요. 회장님. 하지만 당신 부인은 한 사람을 그의 외모와 나이로 판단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누구인지도 모른 채 무시했어요. 이 부장, 그게 당신이 책을 통해 전하고 싶은 세상입니까? 도현은 고개를 들 수 없었다. 내일부터 무기한 직무 정지입니다. 인사위원회에서 최종 결정이 나올 겁니다. 집에 돌아온 도현은 말없이 서류 가방을 내려놓았다. 서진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여보, 나 진짜 몰랐어. 회장님인 줄 어떻게 알아? 몰랐다고? 도현은 낮게 말했다. 그럼 회장님이 아니었으면 괜찮았어? 평범한 직원이었으면 그 사람한테 그렇게 말해도 되는 거야? 그게 아니라 넌 사람을 지위로 봤어. 그리고 그 기준으로 누군가를 짓밟았지. 그게 문제야. 그는 잠시 말을 멈췄다가 이어갔다. 회장님은 이 업계에서 전설 같은 분이야. 70년대에 금서를 출판하다 구속됐던 분이고 작가들을 위해 자기 집을 담보로 잡았던 분이야. 그런 분이 말년에 손님 안내를 하신 이유가 뭘까? 서진은 대답하지 못했다. 사람을 만나고 싶어서였을 거야. 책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진심으로. 다음 날 회사 게시판에 사과문이 올라왔다. 본사 임직원 가족의 부적절한 언행에 대해 깊이 사과드립니다. 서단북스는 모든 구성원과 고객을 동등하게 존중하는 기업으로 남겠습니다. 그 아래 댓글란은 분노로 가득했다. 회장님한테 저런 말을 했다고? 진짜 충격이다. 부장 부인이라고 해서 특별 대우 받을 줄 알았나 보네. 나이 든 사람 무시하는 거 진짜 최악. 서진은 핸드폰을 끄고 방에 틀어박혔다. 몇 달 뒤 도현은 회사에서 해고 통보를 받았다. 그는 조용히 짐을 싸고 나왔다. 그리고 1년 뒤 작은 독립출판사를 열었다. 이름은 사람책방이었다. 그곳에는 나이든 작가들, 신인 작가들, 무명 작가들이 모였다. 도현은 그들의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듣고 한 권 한 권 책을 만들었다. 첫 출간작 서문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사람을 향한 존중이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문장이다. 서진은 그 책을 서점에서 발견하고 한참을 서서 표지를 바라봤다. 그리고 그제야 눈물을 흘렸다.